자, 이번에 각 조별로, 각 조별로 일, 이, 삼, 사 번을 연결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 번은 두 번을 치고, 이 번, 삼 번은 네 번을 치고, 어, 아닙니다. 죄송해요. 자, 일 번은 두 번을 치고, 이 번은 네 번을 치고, 삼 번은 여덟 번을 치고, 사 번은 열여섯 번을 칩니다. 그렇게 해서 서로 왔다 갔다 도미노를 만드는 거예요. 자, 일 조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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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나리자 하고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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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나리자. 이 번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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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나리자. 삼 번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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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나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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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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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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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나리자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 번, 이 조는 어떻게 되느냐? 그대로 갑니다. 다만 앞에 강세만 바뀌겠죠. 그래서 이 조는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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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나리자. 자, 이 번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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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나리자 하고 모나 삼 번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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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자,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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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 하고 모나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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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나리자 이렇게 될 것입니다.